구약성경 천삼십오 페이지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은혜의 초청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신앙을 점검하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사순절 기간, 오늘은 세 번째 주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은 대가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값없이 은혜를 베푸시고 은혜의 초청장을 우리에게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큰 대가를 치르지 않아도 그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십니다라고 말합니다. 은혜는 거래가 아니고 선물이라는 거죠. 그저 받은 선물. 그 선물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오늘도 내일도 흘러나옵니다. 오늘 보면 이사야 오십오 장 말씀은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만나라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초대하시는 그런 은혜의 초청장이 오늘 이사야 오십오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목마른 자들, 돈 없는 자들, 또 배고프고 아픈 자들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 초대는 누구나 받을 수 있으며 그 은혜는 값없이 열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오늘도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은 은혜의 초청장을 보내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받고 있는지요? 또 아니면 내 힘으로 뭔가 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 간다고 헨리 나우엔이라는 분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 은혜를 받을 때 우리의 삶은 변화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새 봄이 온 것처럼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목마른 자들을 초대합니다. 목마른 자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보면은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적 갈급함을 느끼는 모든 사람을 초대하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가 하나님의 초청장에 응답해야 되는 시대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오늘 일 절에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칼은 빈부귀천 가릴 것 없는, 특히 이방인까지 포함한, 지금으로 말하면 불신자들까지 포함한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은 초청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목마르다는 것은 영적 구원을 사모하는 자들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표현이 목마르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목마름은 단순한 육체적 갈증이 아니라 영적인 갈급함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걸 받아 누리고 있어도 또 가지고 있어도 영적으로 공허하다는 것입니다. 갈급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라고 하나님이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 오라는 하나님의 초대는 단순히 어떤 정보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직접 오라고 초청하시는 거예요. 오라고. 예, 그래서 이는 은혜로운 초대로 누구든지 와서 받아들이기만 하면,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오십, 아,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한 거예요. 아, 목마른 자를 부르시는 초청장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 또 내게로 오라고 또 초청을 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여기서도 모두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초청하시고 우리가 초대에 응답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느 날 한 남자가 사막을 걷고 있었습니다. 어, 그는 오랫동안 물을 마시지 못했어요. 그래서 갈증이 극심했습니다. 너무 지쳐서 쓰러질 것 같았을 때에 멀리 오아시스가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것이 신기루일까 그냥 가짜일 거다 생각을 하고 의심하면서 가지 않고 망설였습니다. 그때 한 여행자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저 오아시스는 진짜입니다. 믿고 가서 물을 마시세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남자는 마지막 힘을 내서 오아시스로 달려갔고 시원한 물을 마시면서 다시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것들은 우리의 영혼을 완전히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면 참된 생명을 주시는 생수의 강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오아시스를 찾아 나아갔을 때 얻었던, 얻었던 것처럼 하나님께 나와야 된다는 거죠. 사마리아 여인은 날마다 물을 기르러 우물가에 왔습니다. 그녀는 육신의 갈증뿐만 아니라 마음의 공허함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면은 십사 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영혼의 갈증을 해결하는 생수를 받았다고 생각을 했고 기쁨으로 마을로 돌아가 와 보라고, 이가 바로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렇게 와 보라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들로 영혼의 갈증을 채우려 하지만 오직 예수님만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시는 생수가 되신다고 하나님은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며 마라에 도착했을 때 홍해를 건너서 바로 홍해에서 한 이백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 마라가 있어요. 조그마한 샘이에요. 옛날 우리 시골 샘 같은 샘. 거기 물이 있었지만 그 너무 써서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불평, 불평불만했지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주셨고 그 나무를 물속에 넣자 이제 쓴물이 단물로 바뀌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라의 쓴물과 같은 그런 고난과 갈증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나아가면은 그게 단물로, 생명의 물로 변하게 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물로 나오라고 말합니다. 물로 나오라. 하나님은 영원히 목마른 모든 사람을 초청하셨는데 우리는 세상의 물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수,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물을 마실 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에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영혼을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죠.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습니다.
세상의 헛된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지금 오라고 하신 초대, 초대장에 응답을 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생명의 물을 마시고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은 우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값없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사야 오늘 오십오 장 일 절에 돈 없는 자도 오라고 말합니다. 일 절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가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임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은 돈이 있어야 무슨 문제들이 해결이 되는데 그냥 하나님은 돈 없는 자도 다 그냥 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 즉 스스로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자들을 초대하시며 그들에게 안전한 만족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돈 없는 자는 단순한 경제적인 빈곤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 영적으로 가난한 자, 또 하나님 앞에서 갈급함을 가지고 있는 자신의 무력함을 깨달은 자들 다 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 올리는 무엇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대가가 없이는 안 돼요, 일이. 그러나 사람들은 세상의 대가를 얻기 위해서 영적인 가치나 양심, 그리고 인간적인 관계를 희생하기도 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세상 가치를 얻기 위해서 그냥 영적인 거, 도덕적인 거, 양심적인 거 다 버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결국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주, 주지 못한다는 거죠. 어, 항상 갈급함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과 생명은 우리에게 대가 없이 주어집니다. 이는 우리의 노력이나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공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오늘 일 절에 돈 없이 값없이 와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생명과 구원은 우리가 값을 지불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값으로, 어떤 값으로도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겁니다. 그 은혜는 하나님께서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에게 그냥 오라고, 그냥 돈도 없어도 값, 값없이 그냥 오라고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예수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조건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고 무조건적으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행위나 자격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인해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포도주는 기쁨과 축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젖은 생명과 양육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양식이 우리에게 기쁨과 충만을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예배하고 또 찬양하고 또 기도하면은 뭐 환경은 바뀐 거 없고 가진 것도 별로 없어도 기뻐요. 너무 감사해요. 그것이 기쁨과 기쁨이 충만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활기와 영양을 공급하는 포도주와 우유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는 이것은 구원의 복음이 주는 축복이 다양하고 풍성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혹시 내가 노력과 공로로 하나님께 나아가려 하고 있지는 않는가 아, 뒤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값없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은혜를 거부하는 거죠. 갈수록 더 많이 거부해요. 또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 못 믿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거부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아직 부족해서 또 나는 자격이 없어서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께 갈 수 있겠지, 요런 생각을 가졌던 것은 그래도 몇 년 전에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 갈수록 이제는 하나님께 나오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완벽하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우리가 완벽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연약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오라고 초청장을 우리에게 보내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 우리가 아무런 대가를 치를 수 없는 자들이라는 것을 알고 계세요. 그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영원한 생명과, 생명과 기쁨을 허락하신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순절을 보내며 우리의 노력과 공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 은혜를 신뢰하고 감사하고 또 기뻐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헛된 것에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배부르게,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우리나라를 시편 구십 편에 모세가 우리나라를 계수하라고 그랬는데 우리 모두가 나를 계수를 해야 돼요. 얼마나 앞으로 살 건가. 저는 기도하면서 여쭤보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앞으로 얼마나 살까요? 그러나 뭐 깨닫게 하시지는 않는데 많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래서 이런 그 양식이 아닌 거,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아닌 거, 천국 복음이 아닌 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헛된 것에 시간과 노력을 낭비합니다. 참된 만족을 찾지 못하는 현실을 지적하는 말씀이에요. 예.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참된 만족이 없는 것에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행복을 구하기 위하여 노력하지만 실망하고 만다는 사실을 우리는 풍자하고 있는 말씀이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빵은 생명을 지탱케 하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빵을 얻기에 돈을 버는데 어리석은 인간은 빵 아닌 것을 사기 위해서 헛되이 돈을 낭비하고 체력을 낭비한다는 거죠. 그러나 본 구절이 겨냥하고 있는 것은 육신을 살찌우는 빵이 아니라 영혼을 살찌우는 빵을 위해서 수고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본문, 본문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언급되었듯이 영혼을 살찌우는 빵은 인간의 노력으로 번 돈을 지불하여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인간의 노력으로 그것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한 그 사람은 결코 그것을 영의 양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본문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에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양식 아닌 것은 참된 생명이 아닌 것, 영혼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금 먹을 것이 풍부한데 양식을 더 얻기 위해서 그냥 먹는 육신의 양식을 위해서 영혼의 양식을 팔아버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돈과 시간, 노력을 투자하면서도 결국 영혼을 채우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우리의 삶을 투자하고 있습니까? 한 농부가 자신의 농장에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루하루 열심히 일을 하며 평범하게 살아갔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새로 이사온 사람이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땅에는 금강이 숨어 있어요. 만약 땅을 파, 깊게 파면은 엄청난 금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농부는 그 말을 듣고 또 그 말을 믿고 금을 찾기 위해서 어, 농사짓는 땅을 다 파헤쳐서 어, 이제 땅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수년 동안 무수한 시간과 자원을 어, 금강을 찾는 데 쏟았습니다.
그러자 그러나 금강은 없었고 결국 그의 농장은 다 파헤쳐져서 황폐해지고 그는 금방, 금강을 찾지 못한 채 생계를 이어가다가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그를 보며 그가 그냥 평범한 농사를 지으며 살았으면은 그냥 잘 살았을 건데 왜 금강을 찾으려다 인생을 낭비했을까라고 혀를 껄껄거리며 차기 시작했습니다. 이 예화는 우리가 지나치게 외부의 유혹에 끌려서 본래, 본래부터 중요했던 것들을 잃고 아, 인생의 주인 아닌 거, 그러니까 하나님 아닌 일에 인생을 낭비하는 그런 것을 경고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진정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아, 잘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교훈을, 교훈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보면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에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일시적인 걸 이야기하죠. 만족을 주지만 결국 공허함을 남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성공과 쾌락이 자신의 모든 것을 채워줄 것이라고 착각하고 지금 살아갑니다. 시간이 지나면 더 큰 허물을 느끼게 됩니다. 전도서 이 장 십일 절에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라고 말씀합니다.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세상의 부귀영화가 영혼을 진정으로 배부르게 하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까요? 참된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원문에 보니까 부지런히 나를 들으라 그리고 좋은 것을 먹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들으며 조, 듣고 살면은 좋은 것을 먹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듣는다는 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의 구속 사역을 깨닫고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 값없이 구원받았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의 생명이 아닌 영의 생명의 그 양식을 얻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목숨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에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름진 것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최고의 음식을 암시할 때 사용, 사용되는 용어가 기름진 것이라는 용어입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속을 경험한 자가 누리게 되는 풍성한 축복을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참된 평화를 얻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영혼의 만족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헛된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양식을 찾고 있는지 우리가 뒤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것들이 우리를 만족시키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것들이 나를 만족시켜 주실, 줄 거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갑니다. 결국 헛된 수고에 불과한 삶을 살게 됩니다. 사람들은 돈과 시간을 투자하지만 그 만족은 잠깐이고 더 큰 갈증이 생깁니다. 결국 영혼의 깊은 목마름은 해결하지 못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에 들으라고 말합니다. 들으라, 영원히 살리라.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하나님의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약속들을 포용하면 영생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영원히 산다는 것은, 영생이 영원히 살아난다는 것은 영원히 천국 백성으로 산다는 거죠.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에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모형으로 하는 이 메시아에 관한 약속을 의미하는데요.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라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다윗과 언약을 맺었어요. 이것은 다윗과 언약을 맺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약속은 취소될 수도 실패하게 될 수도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하다는 거죠. 영원히 견고하다는 거죠. 무궁하다는 거죠. 본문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에 보면 은혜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은혜. 확실한 은혜이니라. 이 은혜는 원어로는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근데 이 은혜는 언약적인 용어로서 인애라는 것 용어로도 해석할 수 있고 또 긍휼을 베푸시다, 연민을 느끼시다 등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메시아 예수님의 대속 사역을 이야기합니다. 은혜는. 이 은혜가 가장 큰 은혜라는 거죠. 대신 속죄한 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거, 또 메시아의 부활을 암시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거예요. 그러면 돌아가신 분들을 무덤에서 다 부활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있을 때 오신다면은 살아있는 채로 하나님 나라에 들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약속이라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가면 생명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가 깊은 밤 어두운 산길을 걸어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손에 작은 손전등이 있지만 등불은 멀리까지 비치, 비치주는, 비춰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등불이 비치는 만큼 한 걸음씩 내디디면은 또 그렇게 길을 걷다 보면 결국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을 한꺼번에 보여주지 않습니다. 기도도 다 한 번에 응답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며 한 걸음씩 걸어갈 때 안전한 길로, 가장 좋은 길로 하나님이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유혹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같이 또 내 길의 빛과 같이 우리를 바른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듣지 않으면 그 은혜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에 들으라고 말씀합니다. 나와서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하나님께 나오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그 영혼이 살아있는 것이 아니고 죽어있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영혼이 살아나고, 오늘 예배 들으면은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영혼이 강건해지는 거죠. 그래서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의 초대장을, 초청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적으로 목마른 자들을 오늘도 부르고 계시기 때문에 당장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봐서는 당장 예수님이 오시고 싶지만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초청장을 보내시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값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헛된 세상 것이, 헛된 세상 것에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기를 원하지 않고 계십니다. 낭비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의 초대장에, 초청장에 응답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하나님께 가져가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하나님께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현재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참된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예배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